얘들아, 신기한 게 있어. 여기 자세히 봐봐. 여기 자세히 봐봐. 여기 뭐가 있어?
입이요.
아니, 요 밑에. 얘.
뚫려 있어. 뭐야? 우와.
얘가 씨야.
뭐요?
여기. 만져봐.
뭔, 뭔 색깔 아무거나
살짝 만져봐봐.
나
몰라요.
여기 씨 잠깐 만져봐봐.
씨요?
어, 이제 얘가, 어, 얘가 지금은 안 터져.
뭐게? 그럼 이거 터지기도 해요?
아직 안 익어서.
쌤, 여기도 있어요.
그러니까 살살 살살.
그럼 요거는요?
음, 그거 안 터져. 지금 하나도 안 익었어. 얘가 이제 익으면 통 하고 터질 거야.
어, 거미다.
그때 가서 우리 씨 퍼뜨려 주자.
거미요?
얘들아, 너희는 열심히 문제를 풀고 선생님은 봉숭아 물들일 준비를 하겠노라. 기대돼? 선생님이 아까 이거 손에 물들이면 어떤 좋은 일이 생긴다 그랬어?
아, 숙제 안 해도 돼요.
아, 그거 아니잖아.
예. 숙제 안 해도 돼요.
<laughs> 숙제를 왜 안 해도 돼?
숙제 안 해도 돼요. 엄마한테 해달라고 해야 돼요.
<laughs>
맞아요.
자, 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웃겨. 한번 봅시다.
손님,
아, 대박. 아, 왜 나 안 나오지?
손님.
에?
아, 나왔다.
자, 이거를 첫눈 오는 날까지 계속 가지고 계시면
파김치 양념장 맛. <laughs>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
첫사랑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
아, 네. 맛있어 보여. 방울토마토.
근데
냄새가 좀 이상해요.
아니, 뭔 느낌이야 이거.
자, 아니, 다른 친구들 구경하지 마시고.
이상해. 떡 느낌.
이거 뭔가 차가우면서 이상한 느낌.
야, 빨리 해야 돼. 아니, 아니야.
떡 느낌이야.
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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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떡.
야, 나, 나, 나.
비디오에. 얘, 얘 파김치 양념 아님?
야, 나 빨리, 빨리 그래야겠어.
야, 이건 내가 키웠던 장난감이다.
자, 다시, 다시.
나올 것 같은데. 이거 얼굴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어, 안 나와. 어, 어, 얘들아, 예쁘게 물 잘 들여.
누가 봐도 나올 것 같아. 누가 봐도 나와요.
그냥 파김치 냄새 나는데.
네.
다시 한번 손가락에 다 하면 좋은 점. 아까 얘기했잖아.
엄마가 밥 먹여줘.
<laughs> 또, 또, <laughs> 또.
엄마 숙제해줘요. 머리도 깎여줘요. 밥도 먹여줘요.
<laughs> 진짜?
세수도 시켜줘요.
와, 좋겠다, 그지?
다 해줘요.
어! 응아하고 나선 어떻게 하지?
네?
응아하고.
엄마가 똥 닦아줘요.
<laughs> 가자.